2000년 홍콩의 22살 톱모델 우주엉은 몇 천만 원짜리 웨딩드레스를 입고 홍콩 융안그룹의 후계자 거용춘과 화려하게 결혼했습니다. 그녀는 인생의 가장 찬란한 시기에 재벌가에 시집가며 전업주부로서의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몇 년 후 우주엉이 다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사람들은 눈앞에 선 모습이 과거의 탑모델 우주엉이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때의 그녀는 이가 빠지고 머리카락이 듬성듬성해졌으며 몸무게는 고작 20kg에 불과했습니다. 거용춘은 이미 연예인 미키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한 상태였고 우주영은 거용춘에게서 양육비를 받기 위해 법적 수단에 의존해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978년 3월 9일 홍콩의 한 의학 명문가에서 우주엉이 태어났습니다. 우주영의 아버지는 홍콩의 유명 병원에서 흉부외과 전문의로 근무하고 있었으며 어머니는 고학력 가문 출신이었습니다. 우주영의 가족은 대재벌은 아니었지만 매우 부유한 환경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외동딸로 태어난 우주영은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공주님처럼 자랐습니다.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우주영이 태어났을 때 그녀의 할머니는 가보로 전해 내려오던 고가의 비취를 손녀를 위한 선물로 건넸다고 합니다. 딸이 혹여 다치거나 부딪힐까봐 우주영의 부모는 그녀가 집의 2층에서 지내는 것조차 허락하지 않을 정도로 극진히 아꼈다고 전해집니다. 비록 우주영의 가정은 부유했고 가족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지만 그녀는 오만하거나 사치스러운 성격을 갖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초등학교에 입학한 이후 우주영은 뛰어난 성적과 순수하고 착한 성격으로 인해 선생님들과 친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외모 역시 뛰어났습니다. 우주영은 흰 피부와 예쁜 얼굴을 가졌으며 피부도 역시 좋았고 키는 1m 75cm에 몸무게는 겨우 47kg이었습니다. 그녀는 섹시하고 매력적인 몸매에 황금 비율을 가진 완벽한 체형을 자랑했습니다. 이런 빼어난 미모 덕분에 우주영은 어릴 적부터 남학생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았고 성인이 된 후 그녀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셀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우주영의 우아하고 아름다운 외모는 그녀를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녀에게 연예계에 진출할 기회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16살이던 어느 날 고등학생이었던 우주영은 거리에서 길을 걷다가 캐스팅 디렉터 눈에 띄었고 모델로 활동해보지 않겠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모델 활동에 매력을 느낀 우주영이었지만 그녀는 즉답을 하지 않고 캐스팅 디렉터에게 생각해볼 시간을 달라고 말했습니다. 우주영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큰 꿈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꿈은 바로 옥스퍼드 대학에 입학해 그녀의 아버지처럼 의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집에 돌아온 후 우주영은 자신이 길거리에서 캐스팅된 이야기를 부모님께 털어놓았습니다. 우주영의 부모님은 이 이야기를 듣고 매우 기뻐했지만 한편으로는 모델 활동이 대학 입시에 방해가 될까봐 걱정하기도 했습니다. 신중한 고민 끝에 우주영의 부모님은 모델 활동이 딸의 시간을 빼앗을 가능성은 있지만 동시에 딸에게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게다가 우주영이 마지막에 모델 활동을 하지 않게 되더라도 항상 딸의 뒤에서 든든히 지원해 줄 것이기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우주영의 부모님은 딸이 모델 일을 해보도록 응원하며 그녀에게 마음껏 도전하라고 격려했습니다. 부모님의 지지를 얻은 우주영은 캐스팅 디렉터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성공적으로 모델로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우주영은 옥스퍼드 대학 진학을 목표로 열심히 공부하면서도 동시에 아르바이트 모델로서 광고와 잡지 촬영 등에 참여했습니다. 우주영은 밝고 명랑한 성격, 완벽한 비율의 몸매, 그리고 꾸준한 노력 덕분에 단 1년 만에 모델 업계에서 입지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곧 떠오르는 신인 모델로 이름을 알리며 많은 광고주와 잡지사가 그녀와의 협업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에너지는 한계가 있는 법이죠. 우주영은 자신이 옥스퍼드 대학에 합격할 것이라고 자신하고 있었지만 점점 바빠지는 모델 활동은 그녀에게 상당한 부담을 주었고 공부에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첫 입시 시험에서는 준비 부족으로 옥스퍼드 대학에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꿈에 그리던 학교에 들어가지 못한 우주영은 실망과 아쉬움으로 가득했지만 그녀는 쉽게 포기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우주영은 지금 옥스퍼드에 가지 못한 것은 단지 일시적인 실패일 뿐이며 언젠가는 꼭 이 명문대학에 입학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부족한 점이 무엇인지 깨달은 후 우주영은 자신의 상황에 맞춰 즉시 두 번째 대학 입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전 시험에서 준비가 부족했던 경험을 교훈 삼아 모델 업무를 마친 뒤에도 많은 시간을 쪼개어 공부에 집중했습니다. 예를 들어 촬영 현장으로 가는 길, 촬영 중간의 휴식 시간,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전 한두 시간 동안 틈틈이 공부했습니다. 아마도 18살 이전까지의 삶이 너무 순조로웠기 때문인지 운명의 신은 큰 손을 휘둘러 우주영에게 그녀의 운명을 바꾸게 할 사람을 만나게 했습니다. 그 만남 이후로 우주영의 꽃길 같았던 인생은 점점 더 상처투성이로 변해갔습니다. 어릴 적부터 집안 어른들의 영향을 받은 우주영은 독실한 기독교 신자로 매주 시간을 내어 교회에 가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무리 공부가 바쁘고 모델 일로 바쁜 와중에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18살의 우주영은 평소처럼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갔다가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길을 잃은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남자는 자신을 고용춘이라고 소개하며 자신도 막 예배를 마치고 나왔는데 지금 길을 찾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우주영은 착한 성격 탓에 깊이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돕겠다고 나섰습니다. 하지만 우주영은 이 첫 만남 이후로 고용춘이 그녀에게 다른 마음을 품기 시작했다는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고용춘은 우주영보다 2살 많았지만 그의 집안은 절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홍콩의 유명 기업인 융안그룹의 후계자였습니다. 거용춘은 스스로 능력 있고 수완 좋은 인물로 알려져 있었으며 우주영을 쟁취하기 위해 철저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는 두 사람이 모두 기독교 신자라는 공통점을 핑계삼아 여러 번 우주영과 함께 교회에 가서 기도하자고 제안하며 그녀와의 접촉 기회를 늘렸습니다. 거용춘과 함께 교회에 가는 횟수가 많아지고 거용춘이 일부러 자신을 우주영이 좋아할 만한 유머러스하고 매력적인 사람으로 꾸미자 결국 우주영도 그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공식적으로 연애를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거용춘은 하버드 대학교로부터 입학 허가서를 받았습니다. 남자친구가 자신을 떠나 미국으로 유학 가야 한다는 사실이 무척 아쉬웠지만 우주영은 남자친구가 자신과 다르다는 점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거용춘은 가업을 물려받아야 하는 사람으로 해외에서 공부하는 것이 그가 앞으로 가업을 장악하고 경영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사실을 이해했습니다. 거용춘의 떠남은 오히려 우주영의 결심을 더 굳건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반드시 모델 활동을 이어가며 옥스퍼드 대학교에 합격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만 자신이 거용춘 곁에 서기에 충분히 자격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고 당당히 그의 부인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거용춘이 미국에 도착한 후 그는 장거리 연애로 인해 여자친구를 다른 남자에게 빼앗길까봐 강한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통제욕이 강했던 그는 우주영에게 자신을 따라 미국에 와서 함께 있자고 요구했습니다. 본래부터 남자친구를 그리워하던 우주영은 겨울 캠프에 참가한다는 핑계를 대고 부모님 몰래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이번이 우주영에게는 처음으로 혼자 해외에 나가는 일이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나 후회의 감정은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기대감과 설렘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미국 공항에서 오랜만에 만난 남자친구에게 반가운 환영을 받은 우주영은 거용춘의 설득과 회유 끝에 그가 머물고 있는 아파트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거용춘은 우주영에게 관계를 가지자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우주영은 어릴 때부터 기독교 신앙을 중요시하며 자라왔고 결혼 전 성관계를 가지는 것에 대해 강한 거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거용춘을 너무 사랑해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결혼식 날 밤에 남기고 싶다는 생각도 있었기에 거용춘의 요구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당시 우주영은 자신이 남자친구의 요구를 거절하더라도 두 사람의 관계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주영의 거절에 대한 거용춘의 반응은 그녀의 순수한 생각과는 정반대였습니다. 거용춘은 더 이상 예전처럼 우주영을 배려하거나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우주영이 혼자 미국에 왔기 때문에 자신 외에는 의지할 곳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평소 우주영에게 상냥하고 예의 바르던 그는 결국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우주영에게 수면제를 몰래 먹이고 그녀가 의식을 잃은 틈을 타 강제로 관계를 가졌습니다. 우주영이 깨어났을 때 그녀는 자신이 비윤리적인 일을 당했을 뿐만 아니라 거용춘에게 음식조차 없는 아파트에 감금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감금은 무려 4일 밤낮 동안 이어졌습니다. 그 기간 동안 우주영은 음식조차 먹지 못한 채 거용춘의 반복적인 학대를 견뎌야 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이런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고 난 후에도 거용춘이 단순히 우주영에게 사과하며 자신이 이런 일을 저지른 이유가 그녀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말하자 순수했던 우주영은 그를 용서했다는 것입니다. 우주영은 남자친구가 이런 행동을 한 이유가 자신을 너무 사랑했기 때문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는 천상의 축복을 받은 듯했던 남자친구가 이제는 이렇게까지 자신의 자세를 낮추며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생각했고, 그로 인해 자신이 느꼈던 모든 두려움은 그의 사과 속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들은 한 가지 공통된 생각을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바로 우주영이 너무 순진하고 쉽게 속았다는 것이죠. 이후 거용춘의 거듭된 요청에 우주영은 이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후로 우주영은 오히려 거용춘을 더 사랑하게 되었고, 그가 너 살쪘어 라는 말 한마디에 우주영은 필사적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부모님 몰래 온갖 엉터리 다이어트 약을 시도했으며 그의 말의 영향으로 심각한 체중 불안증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유 없이 불안감을 느끼고 심하면 호흡곤란에 빠지며 심각한 경우 실신하기까지 했습니다. 우주영은 이후 자신의 웨이보에서 당시 복용한 다이어트 약의 양이 점점 많아지면서 몸에 여러 부작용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녀는 불면증에 시달리기 시작했고 이후 매일 수면제를 복용하지 않으면 잠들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불면증으로 인한 불안을 완화하기 위해 담배를 피우기 시작했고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결국 우울증과 거식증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결혼 이후 우주영의 신체 상태와 비교하면 이 시기의 병세는 아직 그녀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심각하진 않았습니다. 19살이 되던 해 우주영은 꿈에 그리던 옥스퍼드 대학교의 합격 통보를 받았습니다. 마침내 꿈의 학부에 입학하게 된 우주영은 이 소식을 가장 먼저 남자친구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설렘 가득한 기쁨에 남자친구는 차가운 물을 끼얹었습니다. 그는 우주영에게 만약 그녀가 유학을 간다면 둘은 헤어질 것이고 유학을 포기한다면 자신이 졸업 후 바로 결혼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거용춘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그가 당시 곧 졸업을 앞두고 있었고 늘 자기중심적으로 살아온 그는 여자친구가 자신의 통제권 밖으로 나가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우주영은 이미 거용춘에게 깊이 빠져 있었고 그의 말이 단지 그녀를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순진하게 믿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이른 결혼을 제안하는 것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결국 우주영은 간절히 원했던 옥스퍼드 대학교의 합격 통보를 냉정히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우주영을 강하게 통제하려 했던 거용춘이지만 결혼 약속만큼은 지켰습니다.
2000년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한 후 거용춘은 당시 22살이었던 우주영과 결혼하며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에서 거용춘은 우주영에게 큰 자부심을 안겨주었습니다. 결혼 케이크를 자를 때 그는 항상 우주영의 왼쪽에 서 있었습니다. 우주영이 왜 왼쪽에 서 있느냐고 묻자 거용춘은 부드럽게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손을 잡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내 심장은 왼쪽에 있어. 그리고 왼쪽은 소중한 사람을 보호하는 자리야. 이 말에 우주영은 본래 이 결혼에 대해 가지고 있던 기대감을 더 키웠고 자신이 정말로 올바른 사람과 결혼했다고 믿으며 앞으로의 삶이 매우 행복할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결혼식장에서 그들을 지켜보던 우주영의 아버지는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재벌가로 시집간 여성들이 실패하는 사례를 너무 많이 보아왔기 때문입니다. 이런 재벌가 아들들의 곁에는 언제나 여자가 끊이지 않는 법이죠. 만약 거용춘이 다른 여자를 좋아하게 된다면 딸은 어떻게 될까요? 그러나 우주영의 아버지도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우주영은 이런 충고를 들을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거용춘이 만들어 놓은 사랑의 덫에 완전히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주영의 아버지의 우려는 결국 현실이 되었습니다. 우주영이 거용춘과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그녀는 일반인이 상상할 수도 없는 정신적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신적 고통뿐만 아니라 그녀의 신체에도 큰 문제가 생기며 이 결혼 생활로 인해 건강을 잃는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결혼 후 거용춘에게만 모든 것을 바쳤던 우주영은 자신의 모델 경력을 포기하고 집에 머물며 전업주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거용춘의 월 수입은 겨우 15,000 홍콩달러, 약 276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이 때문에 우주영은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 자신의 귀금속을 팔아야 했고 이러한 엄청난 현실 차이는 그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부부 사이의 사회적 지위 차이는 하늘과 땅만큼 컸으며 시부모의 엄격한 규칙은 마치 보이지 않는 족쇄처럼 그녀를 옥죄었습니다. 이로 인해 원래 밝고 활발했던 우주영은 점점 미소를 잃어갔습니다. 더욱 견디기 어려웠던 것은 남편 거용춘이 그녀에게 추가로 몇 가지 규칙을 강요한 것입니다. 그는 우주영에게 체중을 반드시 45kg 이하로 유지할 것, 개인적인 커리어를 발전시키지 말 것, 그리고 업계 사람들과의 교류를 금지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남편의 가혹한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우주영은 극단적인 다이어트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매일 800칼로리 이하의 음식을 섭취하며 때로는 아예 단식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매일 격렬한 운동을 하고 각종 다이어트 약과 이뇨제를 복용했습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다이어트 방식으로 인해 우주영은 점차 생기를 잃어갔습니다. 결혼 전에 경미한 우울증은 심각한 중증 우울증으로 발전했으며 그녀는 너무나 약해져 밖에 나갈 때도 지팡이를 짚어야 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우주영의 신체는 심각하게 손상되었고 그녀의 체중은 40kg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아직 20대임에도 불구하고 치아가 흔들리고 빠지기 시작했으며 머리카락은 한 움큼씩 빠져나갔습니다.
생리도 이미 멈춰버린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우주영의 건강이 이처럼 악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용춘은 그녀의 모든 행동을 철저히 통제했습니다. 심지어 집에서 보험을 가입할 때도 우주영은 그의 감시 아래에서만 서류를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신체 곳곳의 질병과 남편의 엄격한 감시에 시달리던 우주영은 점점 대중의 시야에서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가끔 외출할 때도 그녀의 얼굴에는 웃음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이로 인해 거용춘과 우주영의 불화에 대한 소문이 점점 더 많아졌고 두 사람은 이에 대해 어떠한 해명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2006년 거용춘은 사업에 전념하고 싶다는 이유로 우주영에게 별거를 제안했습니다. 거용춘의 별거 요구는 우주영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원래부터 건강이 좋지 않았던 그녀는 이 일로 인해 우울증이 더욱 악화되었고 심지어 장폐색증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제대로 음식을 섭취할 수 없어서 영양제로 생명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과도한 다이어트로 인해 이미 약해진 몸이 이 시점에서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키며 병세를 급속도로 악화시켰다는 것입니다. 우주영의 상태는 생명을 위협할 정도에 이르렀습니다. 결국 그녀는 생명을 지키기 위해 연달아 7번의 대수술을 받아야 했으며 그중 한 차례는 그녀의 위 대부분을 절제하는 수술이었습니다. 이러한 극단적인 치료를 받으며 성인임에도 불구하고 우주영의 체중은 무려 22kg까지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언론의 카메라 앞에 등장한 우주영은 각종 질병에 시달리며 완전히 사람의 형태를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뼈만 남은 살아있는 해골처럼 보였습니다. 한때는 빛나고 아름다웠던 탑 모델이었던 그녀가 이제는 해골로 불릴 만큼 극적으로 변한 모습은 우주영을 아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러나 남편 거용춘은 병세가 심각한 아내의 곁을 잠시 지키다가 어느 순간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리고 2년 후인 2008년 거용춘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양심의 가책으로 우주영을 돌보기 위해 돌아온 것이 아니라 별거가 2년이 지났다는 이유로 우주영에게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이번에는 우주영도 울거나 소란을 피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담담하게 받아들였고 2009년 3월 남편과의 이혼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이혼 당시 우주영은 거용춘에게 단 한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녀의 의료비를 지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거용춘은 원래 월수입이 겨우 15,000 홍콩달러에 불과했고 번 돈조차 자신이 쓰기에도 부족했으며 가끔 부모에게 의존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따라서 그는 우주영에게 이 의료비를 지급하지 않았고 우주영은 거용춘을 법정에 고소했습니다. 거의 1년에 걸친 소송 끝에 2010년 10월 우주영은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법원은 거용춘이 매달 전 아내 우주영에게 21,000 홍콩달러 약 387만 원의 의료비를 지급하라고 판결 내렸습니다. 1년 뒤인 2011년 10월 16일 우주영은 다시 한번 상소를 제기하며 거용춘의 현재 월급에 맞춰 의료비를 4만 홍콩달러, 약 737만 원 이상으로 인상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우주영은 이번 상소에서도 승소했습니다. 법원은 실제 상황을 고려해 2011년 12월 그녀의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에 따라 거용춘이 우주영에게 매달 지급해야 할 돈은 42,500 홍콩달러, 약 783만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주영은 150만 홍콩달러, 약 2억 7천만 원의 위자료도 추가로 받게 되었습니다. 한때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이 재벌가의 갈등은 두 사람의 법정 싸움이 끝나면서 서서히 잠잠해졌습니다. 하지만 우주영과 거용춘, 이 둘의 삶은 이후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거용춘은 새로운 연인 미키와 사랑에 빠졌으며 미키 역시 우주영과 마찬가지로 모델이었습니다. 결국 거용춘은 2016년 3월 미키와 결혼했습니다. 처음에 우주영은 분노와 원망으로 가득 찬 마음을 자신의 웨이보에 쏟아냈습니다. 그녀는 거용춘이 평생 자신에게 진 빚을 안고 살아갈 것이라는 글을 남기며 전 남편에 대한 깊은 실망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부모의 위로와 함께 치료에 집중하면서 우주영은 점차 자신을 치유해 나갔습니다. 거용춘이 결혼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우주영은 병상에 누워 다른 수술을 준비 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점에 우주영은 더 이상 전 남편 때문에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이미 이 관계를 완전히 놓아버렸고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나중에는 자신의 웨이보에 거용춘과 미키를 축복하는 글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글에서 알 수 있듯 우주영은 여전히 병마와 싸우고 있었지만 삶에 용감히 맞서며 병원 치료에도 적극적으로 임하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하루빨리 병마에서 벗어나길 바라며 하늘이 그녀를 조금 더 너그럽게 대해주길 바랍니다. 우주영은 거용춘과의 결혼이 사랑 때문이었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녀는 옥스퍼드 대학 입학 기회를 포기했고 모델로서의 경력도 포기했습니다. 자기 발전을 위한 모든 것을 내려놓았기에 사랑이 사라졌을 때 그녀는 아무것도 붙잡을 수 없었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오늘의 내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